근데 전체적으로 요즘 중화요리의 짬뽕 같은 경우 메타가 분명히 바뀐 것 같아요. 극한으로 맵다거나 해산물이 좀 풍부하게 쌓였다거나. 근데 요즘 메타가 좀 바뀐 게 해산물 메타에서 약간 좀 고기 메타, 육식으로 바뀌어버렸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막걸리병이네. 어휴. 오자마자 일단 정이 넘치시는 게 주전자에 물이 와 표면 장력 걸리게 생겼어 지금. 보이시죠? 아 이게 이것도 인심이거든. 물도 그냥 어휴 물에 표면 장력이 걸리려고 그래요. 뭐 근데 이거 무슨 차예요 이거는? 근데 둥글레? 아 둥글레랑 상황버섯이랑 계피. 와 웬만하면 자스민이나 이제 보리차로 이제 거의 퉁쳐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상황버섯, 둥글레차, 계피 3 트라이앵글 콜라보레이션으로다가 와 이 정도면 보약이네. 한 세 번 마셔야겠어. 와 맛이 참 이게 여기 사장님 마음이 식었지. 주전자랑 이 쟁반 감성이 그냥 쟁반은 그냥 외할머니네 집 가가지고 여기다 왠지 수박 한 반덩이 정도 썰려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참외랑 수박 냄새 나게 생겼어. 세 개는 기본이지. 이제 식초, 간장, 고춧가루. 성스러운 작업. 이 성스러운 작업을 네, 식초가 스며들게. 잠깐만. 젓가락통이 오른쪽에 있다, 왼쪽에 있다. 참. 왠지 이쪽인데. 아 오늘 감 좋아. 아 오늘 감 좋아. 맞춰버렸어. 이제 젓가락통이 왼쪽, 이제 오른쪽에 왼쪽에 양쪽에 나눠져 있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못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확실히 좀 맞추고 들어가네요. 김치 28인분 좋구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원래 피자도 주시나요?
서비스.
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예. 아, 네. 감사히 먹겠습니다. 고르곤졸라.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때려박는 피자 있잖아요. 약간 피자 스타일, 약간 좀 알볼로 스타일. 근데 고르곤졸라의 좋은 점, 좀 덜 부대끼다. 사실상 원래 피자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제 슬림하잖아요. 흔히 우리가 아는 때려박는 피자 이런 거 보면 약간 한 2cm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어우, 양이. 예, 감사합니다.
서비스.
밥은 원래 그냥 나오나요?
예.
야,
말아 드시라고 서비스 드려요.
요즘은 아 일단 대접 상당, 야, 확실히, 아 고기 짬뽕.
아, 냄새 좋고요. 아, 저 사실상 짬뽕에 면, 아, 이게 밥까지 주는 데까지 있으면, 야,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일단은 차돌 수북하게. 야, 여기다 부추에다가 콩나물인 줄 알았지만 숙주. 야, 양이, 이거는, 아, 이거 땀 좀 흘릴 기세야. 아, 이거 사우나로 변할 기세인데 이거. 면부터 좀 제대로 시켜놓고. 자, 일단은, 확실히 해산물 짬뽕보다는 국물 맛이 좀 더 뭐라 해야 될까, 좀 찐득하다고 해야 되나. 아, 고민 존나 되네. 면부터 쳐야 되나 이거 고기부터 쳐야 되나. 근데 빵쇼 본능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맛있는 반찬 아무래도 고기를 먼저 치려고 하는 이 습성이 몸에 배어있다 보니까 본능에 충실합시다. 아, 아, 잘 맞네 확실히 차돌이. 아. 짬뽕 처음 먹을 때 처음에 가면은 홍합 껍데기랑 싸워야 돼요. 그거 까느라 시간 걸리고 면 다 불고 하는데, 일단은 메인인 고기 건져 먹고, 고기 먹을 때 사실상 그 피로감이, 일단은 홍합이랑 싸울 필요는 없다. 아. 자, 고기로 라인 정리 완료. 깔끔하게 두 번째 이제 면으로다가, 자, 안 엉켜 있는 상태에서 약간 서열 정리해서, 아이고. 아, 다 먹으면 하다. 확실히 해산물 짬뽕 마냥 그 어마어마하게 시원한 느낌 그런 거 없지만 고깃국 그 특유의 약간 좀 기름진 맛 있잖아요. 이제 덜 억울하다. 김치 이파리 부분으로다가 그냥 이렇게 쌈 싸가지고 이거 커버 안 되는 음식이 없어. 이렇게 싸가지고 그냥 얇고 넓은 거 있으면 그냥 다 쌈 싸버리는겨. 아.
아이고, 이쯤 되면은 이제 뭐긴 뭐요. 섭수로 나온 이 공깃밥 shake it shake it으로 조져야지 그냥. 어? 아이고, 깔끔하게 그냥. 아, 이거 오늘도 말아야지 뭐. 하나 올려가지고. 아, 그 시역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웬만해서 짬뽕만 나오면 공깃밥까지 주긴 쉽지 않은데 요즘은 공깃밥까지 서비스. 아, 이게 세상에 변해도 많이 변했네. 짬뽕에다가 기본적으로 공깃밥까지 나온다? 아, 이거 몇 년 전에 사실상 상상 못했지 이거. 2030 원더키드 때나 이제 할 법한 상상이었어. 어머니 죄송한데 공깃밥 하나만 더 주실 수 있나요?
네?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감사합니다. 두 공기 먹어서 죄송합니다.
아이, 더 드셨어요.
네, 세상이 참 이 공깃밥 마냥. 네, 아, 네, 훈훈해졌네요. 아이고, 아이, 공깃밥 마냥 세상이 참 따뜻해졌습니다. 뭐라 해야 될까, 이제 고기 육수다 보니까 끈적해요. 약간 좀 그 점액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점액질의 끈끈함이 약간 10% 좀 가미되다 보니까 약간 밥까지 말하니까 약간 말쭉하네. 아, 공깃밥을 섭수로 두 공기나 먹었더니 와, 단무지 남기는 건 너무 죄송하네.
오늘 와 짬뽕에다가 국물, 와 국물맛 지리네. 와 오늘 간만에 두 공기 무리해버렸네. 짬뽕에다가 피자에다가 밥 두 공기. 와 오늘 간만에 좀 무리했네. 와.